안녕하세요.
안녕.
전세범 코치입니다. 예, 하체, 등, 어깨, 팔, 가슴 진행했었고, 이제 마지막 복근 설명 한 번씩 해드리고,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프로그램 적용해서 운동 쪽으로 좀 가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Xina입니다.
오늘 일단 복근부터 진행할 건데, 복근이 지금 어떻게 구성되어 있죠? 요즘 공부도 하시니까.
제가요?
네.
제가 감히? <laughs>
바로 그러면 복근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복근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죠?
복직근이랑 내복사근, 복횡근.
네. 네.
생소해라.
내복사근도 있고. 네.
생소해.
왜냐면 이제 이 근육을 알아야 되는 게 시작 부착점과 끝 부착점이 다르기 때문에 다양한 그 근육에 맞는 각도를 설정해서 운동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1차적으로는 이제 복직근이 이제 복사근의 기능도 보조하기 때문에 가장 이제 뭐 노멀한 이제 크런치부터 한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보고 웃으면서 해야지. 넣어주시고, 네, 우리 이제 복직근이 우리 여기 이제 명치라고 하는 검상돌기에 붙어서 여기 아래 치골에 붙어 있잖아요. 그러면 힘의 작용은 우리가 크런치, 상체를 말아서 우리 치골까지 sit-up이나 크런치를 할 수도 있고, 또는 반대로 리버스 크런치에서 치골에서 골반을 들어 올려서 치골까지 명치까지 수축하는 방법도 있고, 또는 양 끝점을 동일하게 만나게 하는 더블 크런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초급자 단계부터 해서 진행할 수 있도록 일단 크런치부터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무릎은 90도로 구부려 주시고, 자, 양손은 머리에 깍지 끼기보다는 귀 뒤에 살짝 대서 팔의 힘이 개입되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팔로 힘을 끌어올리기보다는 명치 아래에 살짝 힘을 한번 줘볼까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리고 꼬리뼈를 살짝 말아서 허리가 뜨지 않게 아랫배의 힘도 유지하신 상태로 상체 끌어올려 볼게요. 네, 쉽죠? 대신 이제 가동 범위예요. 여기서 한번 1초만 꽉 짜주시고, 자, 숨 들이마시면서 이 긴장이 풀리지 않은 범위까지 내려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풀리지 않도록. 자, 그리고 약간 고반복으로 해서 한 25개 한번 진행해 볼게요. 들이마시고, 둘. 이때 이제 복직근뿐만 아니라 복사근, 발뼈도 같이 조여준다는 느낌으로 복사근도 같이 잡아주면서, 자, 셋, 둘, 셋, 넷. 그렇죠. 선수축 좋고요. 둘, 셋. 자, 조금 빠르게. 하나, 둘, 셋. 들이마시고, 둘, 둘, 바로 둘, 둘, 셋, 셋. 연속적으로. 그렇지. 둘, 셋, 넷. 집중. 둘, 셋. 이렇게 25개씩 한 4세트 정도 목표로 해서 하루에 100개씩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복근 운동이고, 좀 내가 강도를 올리겠다 하시면은 sit-up으로 해서, 예, 우리 골반까지 같이 말아서 팔꿈치를 여기 이제 터치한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 수 있겠죠. 이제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전체를 사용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제 가동 범위 구간에서 크런치는 많이 굴곡이 안 되다 보니 약간 상중부에만 좀 제한이 되는 거거든요.
그럼 나는 이제 하부 쪽을 좀 타겟팅 할 거야 하면은 크런치의 반대 리버스 크런치를 해서 골반을 말아 올리면서 하는 운동으로 좀 대체를 같이 하면 좋겠죠. 자, 다리 올리신 상태에서 무릎 살짝 구부리시고, 오케이. 자, 이때 다리를 붙이기보다는 다리를 약간 띄워서 하체의 힘이 최대한 많이 개입되지 않도록 해주시고, 무릎은 90도로 구부리시고, 구부려주세요. 오케이. 자, 무릎 각도는 고정하신 상태에서 꼬리뼈 말아 올려가지고 한번 골반 올려보겠습니다. 아랫배의 수축 작용에 의해서 가동 범위가 나오도록 신경 써주셔야 돼요. 자, 다시 한번 무릎 구부리시고, 자, 아랫배 꼬리뼈 말아서 아랫배 한번 힘줘볼게요. 힘 들어가셨죠?
네.
오케이. 그 상태로 골반을 약 30도 정도로 위로 끌어올리세요. 그렇죠. 발 마시고, 자, 둘. 자, 여기서 살짝 위로 올려주는 느낌으로 무릎은 구부리시고, 오케이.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스톱, 둘. 자, 계속. 마찬가지로 허리에 힘이 분산되지 않도록 하복직근의 가동 범위를 잘 설정해 주시고, 내가 좀 더 끌어올릴 수 있다 하면 명치까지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좀 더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다시 마찬가지로 옆구리도 같이 힘주면서 일곱, 갈뼈 사이 쪽, 여덟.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축 단계가 한 10단계가 있다 생각하시면 최대 절정 수축으로 아홉, 이렇게 하나, 둘. 자, 무게중심은 다리가 아니라 하복부 힘주시면서 셋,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골반 위쪽으로 골반 올린다는 느낌으로. 자, 아홉, 쭉. 그렇지. 마지막, 자, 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상복, 하복 나눠가지고 3에서 4세트 정도 한 20에서 25회 목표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또는 나는 좀 시간이 많이 없어서 이거 두 종목 100개씩 언제 다 해? 그러면 이제 더블 크런치로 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한번 더블 크런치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기 명치랑 여기 치골이 붙어 있으니까 얘네들이 같이 만나는 거예요. 즉 리버스 크런치 한 거랑 크런치랑 묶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거는 이제 복사근에 좀 더 효율적이고 복직근 먼저 타겟팅해서 양손 비리에 살짝 대시고 팔로 끌어올리지 않고 선수축 걸고, 그렇지. 오케이. 무릎도 한번 끌어올려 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복부 중앙에서 이제 수축이 만나죠. 자, 이제 가동 범위를 천천히 양쪽 다리랑 팔이랑 멀어지게 만들어 명치랑 우리 여기 치골 쪽에 걸고 다시 한번 그대로 가운데로 수축한다. 1, 20개, 둘, 셋, 복부 힘. 자, 넷, 다섯, 하나, 그렇지, 하고, 둘, 셋, 같이 움직이세요. 네, 하나, 둘, 다섯, 여기서. 자, 우리는 지금 이제 한 세트씩만 하는 거예요. 이제 3, 4세트까지 진행하실 수 있도록. 자, 이번에는 이제 복사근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갈비뼈 좀 아래쪽부터 해서 이렇게 우리 서해인대부까지.
아. 그거 Chocolate 복근.
맞아요, 맞아요.
오!
예. 그리고 이제 내복사근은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부착되어 있죠.
음.
상 외복사근, 하 내복사근 상하 같이 하는 거. 이제 각도가 아까 중요하다고 했죠. 한 이 정도 각도잖아요. 다양함에서 좀 자극이 잘 오는 거 위주로 좀 강화를 하면서 좀 다양한 종목으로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건 우리가 이렇게 복직근 할 때 이 각도로 굴곡을 하는 것처럼 약간 축구를 할 건데 복사근 방향으로 옆으로 한번 누워볼게요. 무릎은 90도로 굽혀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힙을 약간 뒤로 기울여서 기울여준다는 느낌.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왼손 비대해 대시고, 그리고 이제 한쪽 크런치 한다 생각하시고 여기 이제 수축하면서 뭐 그대로 가보겠습니다. One. 손바닥은 바닥으로 눌러 고정해 주시고, 그렇지. 둘. 자, 이제 우리가 복사근 운동을 많이 안 했기 때문에 아직은 힘이 많이 들어가진 않을 건데 계속 반복 운동하면서 활성화될 수 있도록. 여섯, 둘, 셋. 마찬가지로 내려갈 때 수축 잡아주면서 일곱, 들여마시고 여덟, 자, 갈비뼈 사이사이로 수축하면서 아홉, 열. 자, 최대한 오른팔에 힘 의존하지 않고 하나, 둘, 셋. 자, 지금 이제 복사근의 각도가 수직을 향할 수 있도록. 자, 일곱, 들여마시고 여덟, 더, one. 사이드 크런치죠. 둘, 오케이. 자, 이 방향으로 이제 수축 작용을 하는데, 그럼 이제 내복사근은 어떻게 할까요? 내복사근은 이제 골반의 부착 지점을 우리 늑골 쪽으로 올리면 되겠죠? 리버스 크런치 하는 것처럼. 다시 한번 대시고 놓으시고, 자, 이번엔 이제 이 갈비뼈랑 우리 이 골반 사이에 있는 게 내복사근이잖아요. 거기를 골반과 이제 이 갈비뼈 맨 끝쪽이 만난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뭐 초급자분들은 다리 하나만 올리시고, 아니야, 난 좀 더 강도를 올리고 싶어, 두 다리 올리시면 돼요. 이때 주의사항은 다리 힘으로 많이 올리지 않고 여기 수축작용을 의해서 다리가 따라올 수 있도록. 그러면은 일단 우리 신하님은 두 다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다리의 무게를 이 복사근이 이제 컨트롤 해주신다고 보면 되고, 최대한 여기에 수축이 풀리지 않는 범위 집중해서 해주시고, 항상 운동할 때는 선수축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골반 쪽을 컨트롤해서 상체는 그대로 두시고 다리만 한번 올려볼게요. 복사근은 약간 좀 측면까지 가니까 살짝 이 정도 각도 또는 얘를 이렇게 팔 편하게 이렇게 두셔도 돼요. 자, 여기 힘주는 연습할 거예요. 한번 다리 한번 양쪽 다리 들어 올려볼게요. One, 그렇지. 자, 둘, 들이마시고, 자, 선수축, 셋. 들이마시고, 자, 여기 힘, 넷. 좀 내가 더 가동 범위를 끌고 싶다 하신다면 무릎을 살짝 구부려주면서 아홉, 둘, 셋, 열. 고개도 살짝 들어서 상복부도 긴장 유지하시면서 셋. 마찬가지로 3, 4세트. 자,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우리 오른쪽에 외복사근 상부 쪽이랑 왼쪽 골반 올리셨으니까 왼쪽에 하복부에 있는 옆구리 내복사근 이렇게 결대로 수축을 해주시면 됩니다. 1. 자, 다시 한번 반대쪽 다리는 긴장 유지하면서 둘. 자, 30회 한쪽 당 15회씩 셋, 넷. 마찬가지로 팔 힘 풀고 다섯 수축하면서 여섯, 일곱. 이렇게 이렇게. 우리 서서 했을 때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돌리지 않도록. 아홉, 그렇지. 상체 올려주면서 그렇지. 하나, 여덟, 아홉, 열. 자, 10번만 더 이렇게 또 진행할 수도 있고요. 또는 옆으로 이쪽 보시고 누워주시고 그 상태에서 자, 만세.
네. 이렇게요?
네, 맞아요. 더블 크런치 하듯이 양 상체랑 하체 들어올리면서 여기 한번 수축해 볼게요. 다리도 그렇죠. 이렇게 반복을 하실 수도 있고 버티는 운동도 운동이 되시죠. 다시 돌아서 양쪽 다리 들고 복직근 수축으로, 아니요, 이제 똑같이 와서 상체도 같이 만세, 완전히 등 대고 누워서 그렇죠. 이거는 매트에서 한번 하고 매트 돌아서 사이드로 1, 5초씩 1, 둘, 셋. 자, 이렇게 슈퍼맨 자세로 해서 우리 뒷구리 쪽 한번 수축 한번 해볼게요. 기립근이랑 같이 뭐 한 5초에서 한 10초 정도 신하님이 해볼 거예요.
응? 네.
자, 이번에 한 바퀴만 돌아서 자, 우리 복사근 쪽. 자, 그렇죠. 5초가 다리랑 팔도 들어올리세요. 둘, 힘 유지하시고.
저 매니저님 되게 힘들어하는데.
<laughs> 네, 더 수축 다섯. 오케이. 자, 한 바퀴를 기준으로 해서 한 5에서 한 10회 정도.
가요?
자, 만세한 상태로 이렇게 올라오면 좀 쉽긴 한데 최대한 부하가 걸리도록 아랫배도 더 힘주시고 상복부도 힘주시고 꽉 짜주세요. 만세한 상태로 버티서 자, 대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스위치. 그렇지. 이렇게 올려주세요. 하나, 복사근의 힘, 둘, 셋, 넷, 더 수축하고 다섯. 자, 그대로 하나, 무릎 펴주시고 둘, 셋, 넷, 다섯. 자, 왼쪽 복사근으로. 자, 하나, 외내 복사근 같이 해주시고 둘, 셋, 넷, 다섯. 다시 돌아오시고, 자, 반대쪽으로 다시 한번.
아, 반대쪽이요?
자, 네, 슈퍼맨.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고관절 신전 근육이 굉장히 좋아요. 즉 허리랑 힙 근육이 굉장히 좋습니다. 햄스트링이랑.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복직근. 하나, 상체를 올리시고 둘, 셋, 넷. 오케이. 자, 이렇게 오늘은 좀 간단하게 운동 방법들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요는 이제 한 부위당도 운동 종목이 뭐 수십 가지가 되기 때문에 다음 편부터 진짜 이제 운동을 배우는 게 아니라 운동하면서 좀 이렇게 자세나 이런 부분들 교정하면서 운동 위주로 좀 갈 수 있도록, 진짜 땀을 흘리면서 운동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
<laughs> 왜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안녕.
바이. <laughs> 아, 고마워, 하늘. 이제 기초를 배우는 단계다 보니까 물론 운동도 운동이지만 아, 이렇게 사용하는구나 정도만 아시면 돼요. 하나, 둘, 셋. 아, 버텨주시고. 자, 다시 한번.